부드럽네. 고기 반 김치 반. 우리 쪽파가 너무 귀엽네요. 어머. 너가 건데?
내가 들을게.
자기가?
어. 응, 들어.
아, 고기도 맛있겠다. 고기 반, 고기 반 김치 반이에요.
응? <laughs> 고기 반 김치 반.
어. 자기는 자기가 먹는다고?
아.
어우, 좋다.
응?
아, 좋네.
아, 잠깐만 있어봐.
이거를 콩나물밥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비벼 먹어야지.
일단 맛을 안 볼까, 국물을. 국물 안 봐.
국물이 끝내줘요.
일단 이거를 끓여야겠다, 이렇게.
그렇지. 콩나물밥에.
어. 아. 어?
맛있어.
음.
아, 너무 맛있어. 아, 어디 한잔 해야지, 어디 또. 어떻게 따는 거야? 장에 갔는데 이게 딱 보이대.
음.
어유, 맛있다. 자기 달걀 다?
음. 음. 이거 두 개 해야지. 안 그러면, 응?
멸치하고 먹으면 간이 딱이야.
멸치? <laughs> 이건 뭐 김밥도 아니고 뭐지, 이건?
그래 먹으면 맛있어. 이게 여보, 내가 삼겹살 고기 통째로 넣었잖아.
아, 그래?
응.
이렇게 했어.
응.
뭐 죽겠어?
응, 나 입에 있어. 당신 먹어.
입에? 아.
응. 아유, 맛있다.
음.
복분자주하고도 딱 어울리네, 김치찌개가. 오디도, 오디도. 김치 건져 잡사.
음. 이거를,
응.
또, 눈방울 또 있다.
응? 어떻게?
요거를, 나 이런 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.
응.
이렇게 해서,
아, 손 안 대고 먹기? 맞아.
먹어. 먹어.
음. 아니, 당신이 짜게 하지 말라 해가지고. 응? 간이 딱 됐어?
음. 됐어.
짜면 못 먹겠어, 우리는. 아니, 김에 하나.
응?
김에 싸서. 김치랑 이렇게 먹어야 되네.
나 할까?
콩나물밥하고 딱이다.
어?
콩나물밥하고 김치찌개하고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맛있네.
음.
이야, 정말. 라면이야, 라면.
어?
마지막 판은 라면.
근데 라면이 한국 K 라면이 전 세계적으로 그래 인기가 있대.
K라면이 뭐야?
고작. <laughs> 근데 라면도 저쪽 편에 동남아 쪽에는 불 무슨 불속 불 아니 오늘 라디오에 나오던데 한국의 베트남이나 동남아 이쪽으로 그 불 무슨 면 있나 불당면 하는 거 그게 인기래.
아, 코리아. 어, 어. 쌀국수 아니야, 쌀국수? 응. 응.
그리고 그게 동남아 쪽에 인기고 유럽하고 이쪽으로는 이제 그거 말고 일반 이제 그 라면 있잖아.
원형이 좋아하는 불닭볶음면. 음, 음, 음,
그게 더 인기 팍팍하대.
음.
그러면서 뭐
다 인기 품목이 다르구나.
지금 라면이 K-팝처럼
아, K라면, K-팝 K라면,
K-팝처럼.
아, K라면, K-팝 K라면.